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 7장입니다. 아모스 7장에는 아모스가 본 세 개의 환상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환상은 메뚜기 환상입니다. 주 야훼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아모스는 자신이 본 환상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라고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본 것은 땅의 풀을 다 먹어치우는 메뚜기 떼였죠. 왕의 짐승을 먹이기 위해 풀이 수확된 직후에 메뚜기 떼가 들판에 남아있는 곡식을 다 먹어치웁니다. 메뚜기 떼의 파괴력은 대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에 애굽에 내린 심판 중에도 메뚜기 떼로 인한 재앙이 있지 않았습니까? 오래전 이스라엘의 원수를 심판하기 위해 내리신 재앙으로 이제 이스라엘을 심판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백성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내가 이르되 주 야훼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아모스는 남왕국 유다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에 와서 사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아모스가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중보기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 재앙을 내리시면 이 땅의 미약한 백성들이 어떻게 견디어 내겠습니까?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아모스는 심판을 앞둔 영혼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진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마음이 필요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나라 사람이라 할지라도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지진과 기근, 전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선지자의 울부짖는 호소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뜻을 돌이키십니다. 야훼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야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간절한 중보를 들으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뜻을 돌이키셨지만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심판을 취소하신 것은 아니죠. 심판이 보류되는 것과 취소되는 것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심판을 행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환상은 불환상입니다. 주 야훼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야훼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아모스가 본 두 번째 환상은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불이 무엇인가? 전쟁으로 해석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극심한 가뭄을 포함한 자연재앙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야곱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 계획을 철회하십니다. 두 환상은 내용은 다르지만 메시지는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파괴를 계획하셨고 아모스의 중보를 통해 그 계획을 철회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아모스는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을 타협 없이 선포하는 강인한 이미지였는데요. 여기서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눈물로 호소하는 사랑과 긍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환상은 다림줄 환상입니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가지고 성벽 곁에 서 계십니다. 다림줄은 납이나 주석 등으로 만든 추를 달고 있는 줄인데요. 건물을 지을 때 수평이나 수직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잡고 이스라엘 가운데 서신 것은 심판의 기준이 될 공의의 다림줄로 이스라엘의 죄악을 측량해서 심판을 준비하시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앞에 두 환상에서는 아모스가 하나님께 호소해서 보여주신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자비를 바랄 수 없고 심판을 돌이킬 수도 없게 되었다는 것이죠.
만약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 전하신 말씀을 듣고 회개했다면, 하나님께 돌아왔다면 하나님은 지체하지 않고 자비를 베푸시고 용서하셨겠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음 내용이 그것을 보여주는데요. 베델 성전을 관리하던 제사장 아마샤와 선지자 아모스의 갈등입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가감없이 선포합니다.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그러자 아마샤가 말합니다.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여기서 예언하지 말라는 거예요. 베델 성전은 여로보암 왕이 세운 왕의 성소요 궁궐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꾸 왕이 죽는다느니 나라가 심판을 받는다느니 그런 말을 하면 신상에 해로울 수 있다고 위협하는 것입니다. 아마샤의 태도는 아마샤 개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분위기를 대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치, 경제, 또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백성들이 아마샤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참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예 귀를 닫고 그저 왕이 가져다 준 번영에 취해서 맹목적으로 왕을 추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아마샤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거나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공의와 정의를 세우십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시기에 예정된 심판을 철회하시거나 유보하기도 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모스의 중보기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돌이키지 않아서 심판을 자청한 백성들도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께 돌아오는 백성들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